오늘은 나일스에 있는 쌍용이라는 어, 중식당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많이 가는
봤는데
조금 더 저, 저쪽으로 그, 저, 올라간다가 그 저
아디산?
오, 여기 lunch special도 있네요.
바로 그 코너는 아닌데 조금 더 올라가지고 저쪽에.
로렌스 쪽에? 로렌스 방향 쪽 말하는 겁니까?
올라갔다
호스트 길에 있다가
호수 쪽에.
아, 우리 사 인 이상이면 코스 요리 먹으면 좋은데 삼, 삼 인이라서 따로따로 시켜 먹어야 되겠다.
골프 배우니까 골프는 그냥 너무 눈이 맞아가지고 그냥 집에 하루 종일 살고 늦게 들어오는데.
여기도 시카고에서 한 삼십 년 이상 된 오래된 화교분들이 하시는 식당이라서 이렇게 단무지하고 양파하고 양배추 김치 이렇게 우선 춘장하고 나오네요. 저희는 우선, 어, 탕수육 작은 거랑 그리고, 어, 짜장면, 짬뽕, 그리고 Mongolian beef lunch special을 시켰습니다. 우선 이렇게 탕수육 소자가 나왔습니다. 아, 맛있게 생겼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 음, 튀김옷이 적당히 이렇게 묻혀져 가지고 아주 맛있었네요. 그리고 소스가 새콤달콤하게 아주 맛있어요. 잘 어울려요. 탕수육은 진짜 튀김옷이 적당히 묻혀져 가지고 아주 잘 튀겨졌고요. 소스도, 어, 너무 달지 않고 정말, 어, 맛있게 잘 만들어졌네요. 그리고 Mongolian beef lunch가 나왔습니다. 와, 비주얼이 맛있게 생겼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밥도 이렇게 같이 나오네요.
안에가 이렇게 고기가 보일 정도로 튀김옷을 얇게 튀겼네요. 고기가 아주 부들부들하게 아주 맛있게 잘 요리가 됐고, 파향, 파랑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파향이 입안에 이렇게 퍼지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짜장면하고 짬뽕도 나왔네요. 하나씩 시켰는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주네요. 짜장면 두 그릇, 짬뽕, 짬뽕 두 그릇 이렇게 나눠줍니다. 맛있겠습니다. 짜장면은 무조건 고춧가루 뿌려서 비벼 먹어야죠. <laughs>
고춧가루 뿌릴까?
음.
괜찮아?
짬뽕도 각종 해산물이 풍부하게 많이 들어있네요.
이거 삼선 짬뽕이야.
과연 짬뽕 국물의 맛은 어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국물이
정말 맛있어?
깔끔하고 담백하니 맛있어요.
밥 소스에다가 이렇게 짜장밥처럼 해 먹어도 돼.
요즘에는 무슨 불짬뽕, 무슨, 어, 고추짬뽕 그래서 너무 막 자극적이고 막 그러는데 짬뽕이 그게 맛없다는 건 아닙니다. 이런 가끔씩 이렇게, 음, 정통 이렇게 Chinese Korean, 그러니까 그 화교분들이 이렇게 하시는데 와서 이렇게 옛날식 이렇게 짬뽕도 드셔보는 것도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각종 해산물이 아주 fresh하네요. 고기도 그렇고 새우도 그렇고 홍합도 그렇고. 짜장면도 달지 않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주 구수하고 장이 아주 맛있어요. 요즘 짜장면들은 보면 거의 너무 달고 막 그런데 여기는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 약간 고소하다, 구수하다고 그럴까? 그런 식으로 맛있어요. 예. 역시 짜장 소스에 이렇게 밥 비벼 먹는 거는 정말 진짜 맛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어요. 맛있네. <laughs> 저희는 탕수육 소자, 삼성 짬뽕 하나, 짜장면 하나 해서 총 tax까지 해가지고 오십구 불, 삼십 불 나왔네요. 싸고 저렴하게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갑니다. 역시 삼십 년 이상 된 내공이 느껴지는 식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